고속도로에서 사고로 멈춰선 승용차를 뒤따르던 화물차가 들이받아 한 명이 숨졌습니다. 이런 고속도로 2차 사고, 10건 가운데 7건은 사망사고가 된다고 합니다. 최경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형체를 알 수 없을 만큼 찌그러진 승용차에서 운전자를 구조하는 작업이 벌어집니다. 25톤 화물차가 66살 이모 씨가 타고 있던 승용차를 들이받고 중앙분리대까지 밀고 가 이 씨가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어두컴컴하니 이게 아스팔트 색이고 차 자체가 쬐까만하고 그래가지고 거의 분간이 안 됐어.
사고가 발생한 건 오늘 새벽 5시쯤 남해안고속도로 함안나들목 인근. 사고 당시 숨진 이 씨가 타고 있던 승용차는 고속도로 3차로에 가로로 세워져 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속도로에 떨어진 가로 세로 50cm 크기의 고철 폐기물과 충돌한 뒤 차에서 내리지 못한 이 씨가 변을 당한 겁니다.
운전자만이라도 빨리 도로 바깥으로 이동해서 레카나 이런 도로공사나 경찰 관서에.
지난 4월에도 남해고속도로에서 멈춰선 차를 도우려던 남성이 화물차에 치여 숨지는 2차 사고가 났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이런 고속도로 2차 사고의 치사율은 67.6%로 10건 가운데 7건은 사망자가 발생했고 다른 도로보다 최대 7배 이상 치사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